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년간 교육 현장에서 수많은 아이들과 부모들을 만나왔고 그들의 이야기를 기록해온 작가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는 우리 속담에 담긴 깊은 교육 철학에 관한 것입니다. 이 속담이 단순히 원인과 결과를 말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이는 부모가 심는 가치와 품성의 씨앗이 어떻게 자녀의 인생을 결정하는지를 보여주는 깊은 지혜입니다. 제가 지난 몇 년간 만난 한 가족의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김미영 씨의 기적 같은 이야기. 서울 관악구 봉천동 반지하 작은 방에서 저는 김미영 씨를 처음 만났습니다. 당시 사십 대 중반이었던 그녀는 남편을 일찍 여의고 혼자서 두 아이를 키우고 있었습니다. 큰아이 준호는 중학교 이 학년, 작은아이 지은이는 초등학교 오 학년이었죠. 미영 씨는 새벽 사 시에 일어나 김밥을 만들어 시장에서 팔고 오후에는 아파트 청소일을 했습니다. 하루 벌어 하루 사는 팍팍한 생활이었지만 그녀의 눈빛만은 결코 흐려지지 않았습니다. 선생님, 저는 아이들에게 돈은 못 물려줘도 올바른 마음만큼은 물려주고 싶어요. 그녀가 제게 했던 첫 말입니다. 그때는 미처 몰랐습니다. 이 한 문장이 얼마나 위대한 교육 철학이었는지를 말입니다. 미영 씨는 아무리 힘들어도 아이들 앞에서는 절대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했죠. 엄마는 지금 너희들을 위해 열심히 일하고 있어. 이 시간들이 모두 소중한 거야. 너희도 각자 맡은 공부를 열심히 해서 엄마를 도와줘. 아이들은 엄마의 마음을 알았습니다. 준호는 동생을 돌보며 집안일을 도맡았고 지은이는 엄마가 일하러 나간 사이 혼자서도 숙제를 빠뜨리지 않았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미영 씨의 일상 속 가르침이었습니다. 준호야, 오늘 시장에서 할머니 한 분이 돈을 적게 주셨는데 나중에 다시 오셔서 부족한 돈을 주시더라. 정직한 분이셔. 너도 그런 사람이 되렴. 지은아, 엄마가 청소하는 아파트에서 어떤 분이 고생하세요라고 인사해 주시더라. 그 한마디가 엄마를 얼마나 기분 좋게 하는지 몰라. 너도 다른 사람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는 아이가 되자. 이런 작은 일상의 이야기들을 통해 미영 씨는 아이들에게 정직, 성실, 배려, 감사의 씨앗을 심고 있었습니다. 씨앗이 싹트기 시작하다. 준호는 고등학교에 진학하면서 어려움에 처했습니다. 반 아이들 대부분이 학원을 다니는데 자신은 혼자 공부해야 했으니까요. 하지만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담임 선생님이 준호의 사정을 알고 방과 후에 개별 지도를 해주기 시작한 것입니다. 왜일까요? 준호는 다른 아이들과 달라요. 절대 불평하지 않고 항상 다른 친구들을 도우려 하고 선생님께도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해요. 이런 아이를 어떻게 그냥 둘 수 있겠어요? 선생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엄마가 심어준 씨앗이 싹을 틔우고 있었던 거죠. 지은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중학교에 올라가서 어려운 가정환경 때문에 위축될 법했는데 오히려 반에서 가장 밝고 긍정적인 아이가 되었습니다. 친구들이 고민을 털어놓을 만큼 믿음직한 아이로 자랐죠. 지은이와 이야기하면 기분이 좋아져요. 항상 좋은 쪽으로 생각하게 해줘요. 친구들의 증언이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준호는 의과대학에, 지은이는 교육대학교에 합격했습니다. 둘 다 장학금을 받으며 말이죠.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들이 어떤 사람으로 자랐느냐였습니다. 준호는 의대생이 되어서도 봉사활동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매주 토요일마다 저소득층 아이들에게 무료로 과외를 해주었죠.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많은 분들의 도움 덕분이에요. 이제 제가 도울 차례라고 생각해요. 지은이는 교육대학에서 전교 일 등을 하면서도 교육봉사 동아리에서 활발히 활동했습니다. 특히 한부모 가정 아이들을 위한 멘토링 프로그램을 직접 기획하기도 했죠. 제가 겪었던 어려움이 이제는 다른 아이들을 이해하는 힘이 되었어요. 현재 준호는 소아과 전문의가 되어 지역사회에서 의료봉사를 계속하고 있고, 지은이는 초등학교 교사가 되어 특히 어려운 환경의 아이들을 세심하게 돌보고 있습니다. 과연 우연일까요? 이 이야기를 듣고 좋은 일이긴 하지만 특별한 케이스 아닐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만난 수많은 가족들을 보면서 확신하게 된 것이 있습니다. 부모가 심는 씨앗의 종류가 정말로 아이의 인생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경기도 수원시의 박정호 씨 가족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정호 씨는 중소기업에 다니는 평범한 회사원이었습니다. 아내 수진 씨는 파트타임으로 일하며 가게를 도왔죠. 경제적으로는 넉넉하지 않았지만 이 부부에게는 남다른 교육관이 있었습니다. 아이들에게 가장 좋은 선생님은 부모의 삶 자체야. 정호 씨는 매일 저녁 퇴근 후에 아이들과 함께 책을 읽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단순히 읽기만 하는 게 아니라 함께 이야기하고 생각을 나누었죠. 아빠, 이 주인공이 왜 이렇게 했을까요? 민수야, 너라면 어떻게 했을 것 같아? 이런 대화를 통해 아이들은 사고하는 습관을 기르게 되었습니다. 수진 씨는 아이들과 요리를 함께 했습니다. 단순한 놀이가 아니었어요. 요리 과정에서 수학을 배우고 영양소에 대해 알아보고 정성스럽게 만든 음식을 이웃과 나누는 따뜻함을 배웠습니다. 엄마, 왜 김할머니께도 드려요? 우리가 맛있는 걸 만들었으면 혼자만 먹지 말고 나누는 게 좋지 않을까? 할머니가 기뻐하시는 모습을 보면 우리도 더 행복해질 거야. 이 가정의 두 아이 민수와 유진이는 각각 다른 재능을 보였습니다. 민수는 수학과 과학에, 유진이는 문학과 예술에 관심이 많았죠. 놀라운 것은 부모가 이 차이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격려했다는 점입니다. 민수는 민수대로, 유진이는 유진이대로 모두 소중해. 서로 다르다고 비교하지 말고 각자의 길에서 최선을 다하면 돼. 결국 민수는 카이스트에 진학해서 로봇공학을 전공했고, 유진이는 한국예술종합학교에 들어가 창작을 공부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둘 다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 자랐다는 것입니다. 민수는 대학에서 후배들을 위한 무료 과외 프로그램을 운영했고, 유진이는 소외계층 청소년들을 위한 문화예술 교육 봉사활동에 참여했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를 통해 보신 것처럼 부모가 심을 수 있는 씨앗은 정말 다양합니다. 첫 번째, 성실함의 씨앗. 부산시 해운대구의 이영수 씨는 택시기사였습니다. 불규칙한 근무 시간에도 불구하고 매일 일정한 시간에 아들 창민이와 함께 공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빠는 오늘도 십이 시간 일했어. 피곤하지만 우리 창민이와 함께하는 이 시간이 가장 소중해. 창민이는 아빠의 성실함을 보고 자랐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을까요? 창민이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에 진학했고 현재는 응급의학과 전문의로 이십사 시간 환자들을 돌보고 있습니다. 아빠가 매일 승객들을 안전하게 모셔다 드렸듯이 저는 환자들을 성실히 치료하고 있어요. 두 번째, 정직함의 씨앗. 인천시 남동구의 김현주 씨는 작은 구멍가게를 운영했습니다. 어느 날 단골 할머니가 거스름돈을 천 원 더 받으셨는데 현주 씨는 저녁에 직접 할머니 집에 찾아가 돌려드렸습니다. 딸 서영이가 물었습니다. 엄마, 천 원 때문에 이렇게까지 해야 해요? 서영아, 돈의 문제가 아니야. 정직은 타협할 수 없는 거야. 엄마가 정직하지 못하면 너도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어. 서영이는 그날의 일을 평생 기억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녀는 검사가 되어 정의 실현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릴 때 엄마가 보여주신 정직함이 제가 검사가 되는 이유였어요. 세 번째, 배려심의 씨앗. 대전시 서구의 오민석 씨 부부는 주말마다 아들 준영이와 함께 독거노인 댁을 방문해 청소와 말벗 서비스를 했습니다. 준영아, 우리가 건강하고 가족이 함께 있는 건 행운이야. 그 행운을 혼자만 가지지 말고 나누자. 준영이는 그 경험을 통해 남을 돌보는 마음을 배웠습니다. 현재 그는 사회복지사가 되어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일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학습에 대한 열정의 씨앗. 광주시 북구의 최지훈 씨는 고등학교만 졸업했지만 평생 배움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매일 밤 아들 태호와 함께 도서관에 가서 공부했습니다. 태호야, 아빠는 젊을 때 공부할 기회가 없었어. 하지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해. 우리 함께 공부하자. 오십 대가 된 지훈 씨는 결국 방송통신대학교를 졸업했고 태호는 아빠의 모습을 보며 평생학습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현재 태호는 대학 교수가 되어 많은 학생들에게 배움의 즐거움을 전하고 있습니다.
잘못된 씨앗들. 하지만 안타깝게도 잘못된 씨앗을 심는 부모들도 있습니다. 제가 상담했던 한 가족의 이야기입니다. 부모는 아이 앞에서 항상 남을 탓했습니다. 다 저 사람들 때문이야. 세상이 불공평해서 우리가 이렇게 사는 거야. 그 아이는 자라서 모든 실패를 남의 탓으로 돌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직장에서도 인간관계에서도 항상 갈등이 끊이지 않았죠. 또 다른 가정에서는 부모가 물질만을 중시했습니다. 공부 잘해서 돈 많이 벌어야 해. 그게 성공이야. 그 아이는 성적은 좋았지만 친구도 없고 행복하지도 않은 어른이 되었습니다. 돈은 많이 벌었지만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부모는 어떻게 좋은 씨앗을 심을 수 있을까요? 제가 연구하고 경험한 바를 바탕으로 구체적인 방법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일상 속 작은 순간들을 놓치지 마세요. 아침에 고맙다는 말을 하는 것, 잘못했을 때 미안하다고 말하는 것, 다른 사람이 어려울 때 도움을 주는 것. 이런 작은 행동들을 아이들은 모두 보고 있습니다. 강원도 춘천의 한 가정에서는 매일 저녁 식사 때 오늘의 감사를 나누는 시간을 가집니다. 오늘 엄마는 마트에서 할인받을 수 있게 도와주신 직원분께 감사해. 오늘 아빠는 지하철에서 자리를 양보해주신 할아버지께 감사해. 이런 작은 습관이 아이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심어줍니다. 둘째, 아이의 실수를 교육의 기회로 만드세요. 울산의 한 엄마는 아이가 거짓말을 했을 때 화를 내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했죠. 진우야, 엄마는 네가 거짓말한 것보다 왜 거짓말을 해야 했는지가 더 궁금해. 엄마한테 말하기 어려운 이유가 있었니? 그리고 함께 해결 방법을 찾았습니다. 진우는 그 후로 어떤 일이 있어도 엄마에게 솔직하게 이야기하게 되었습니다. 셋째, 아이 앞에서 다른 사람을 비판하지 마세요. 제주도의 한 아버지는 아이 앞에서 절대로 다른 사람을 나쁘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아이가 친구와 싸웠을 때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친구도 나름의 이유가 있을 거야. 한번 그 친구 입장에서 생각해 볼까? 그 아이는 자라서 갈등 상황에서도 상대방을 이해하려 노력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넷째, 꾸준함을 보여주세요. 일관성이 없는 교육은 아이들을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경남 창원의 한 가정에서는 매주 일요일마다 가족이 함께 봉사활동을 했습니다. 비가 와도 눈이 와도 아이가 싫어해도 꾸준히 했습니다. 처음에는 불만이었던 아이가 나중에는 스스로 봉사활동을 찾아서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억지로 했는데 이제는 봉사하지 않으면 뭔가 허전해요. 다섯째, 아이의 개성을 존중하되 기본 가치는 흔들리지 마세요. 충북 청주의 한 가정에는 성격이 정반대인 쌍둥이가 있었습니다. 한 명은 외향적이고 한 명은 내향적이었죠. 부모는 각각의 성격을 인정했지만 정직, 성실, 배려 같은 기본 가치만큼은 똑같이 가르쳤습니다.
두 아이는 다른 길을 걸었지만 모두 훌륭한 사람으로 자랐습니다. 한 명은 영업직에서, 한 명은 연구직에서 각각 자신의 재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씨앗이 자라는 과정. 부모가 심은 씨앗은 바로 열매를 맺지 않습니다. 때로는 오랜 시간이 걸리죠. 전북 전주의 한 어머니는 중학생 아들이 반항할 때 많이 속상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가르쳤는데 왜 저럴까? 하지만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쯤 그 아이가 어머니에게 말했습니다. 엄마, 중학교 때는 반항했지만 엄마가 옳았다는 걸 이제 알겠어요. 엄마가 가르쳐준 것들이 제 마음에 다 남아있어요. 씨앗은 때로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조용히 자라고 있는 것입니다. 현실적인 어려움들. 물론 현실은 만만치 않습니다. 경쟁이 치열한 사회에서 가치 교육만으로는 부족해 보일 때도 있고 다른 가정들과 비교하게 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만난 성공한 가족들의 공통점은 이것이었습니다. 단기간의 성과보다는 장기적인 인성을 중시했다. 서울 강남의 한 엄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변에서는 우리 아이가 뒤처진다고 했어요. 학원도 많이 안 보내고 성적에만 매달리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확신했어요. 올바른 인성을 가진 아이가 결국은 더 멀리 갈 거라고요. 그 아이는 고등학교 때까지는 중간 정도 성적이었지만 대학교에서 자기주도적으로 공부하며 놀라운 성장을 보였습니다. 현재는 의미 있는 일을 하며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씨앗의 종류를 다시 한번 정리하면, 정직의 씨앗, 작은 거짓말도 용납하지 않는 가정에서 자란 아이는 신뢰받는 사람이 됩니다. 성실의 씨앗, 부모가 일상에서 성실함을 보여주면 아이도 책임감 있는 사람이 됩니다. 배려의 씨앗, 다른 사람을 생각하는 마음을 가르치면 아이는 리더십을 갖게 됩니다. 감사의 씨앗, 고마워할 줄 아는 아이는 행복한 사람이 됩니다. 도전의 씨앗, 어려움을 피하지 않고 맞서는 모습을 보여주면 아이도 용기 있는 사람이 됩니다. 학습의 씨앗, 평생 배우는 모습을 보여주면 아이도 성장하는 사람이 됩니다. 나눔의 씨앗, 가진 것을 나누는 모습을 보여주면 아이도 넉넉한 마음을 갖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삼십 년간 교육 현장에서 보낸 제 경험을 통해 확신하게 된 것이 있습니다. 부모가 심는 씨앗이 정말로 아이의 인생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모든 부모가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저도 부모로서 수많은 실수를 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끊임없이 노력하는 마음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자녀에게 어떤 씨앗을 심으셨나요? 그 씨앗이 십 년, 이십 년 후 어떤 열매를 맺을지 상상해 보세요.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납니다. 하지만 그 콩과 팥의 품질은 씨앗을 심는 사람의 마음과 정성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이 심는 사랑과 가치의 씨앗이 자녀들의 마음 밭에서 아름다운 인격의 꽃을 피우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신 모든 부모님들께 깊은 존경을 표합니다. 많은 부모들이 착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식을 위해 모든 것을 대신 해주는 것이 사랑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숙제를 대신 해주고 친구 관계의 문제를 대신 해결해주고 심지어 성인이 된 후에도 모든 결정을 대신 내려주는 부모들을 많이 봤습니다. 하지만 그런 아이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능력을 기르지 못했습니다. 어려움이 닥치면 늘 누군가에게 의존하려 했고 실패를 겪으면 쉽게 좌절했습니다. 반면에 제가 앞서 소개해드린 성공한 가족들을 다시 보세요. 김미영 씨는 아이들에게 생선을 잡아다 주지 않았습니다. 대신 낚시하는 방법을 가르쳤습니다. 엄마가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보고 너희도 각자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라고 말했죠. 박정호 씨 부부는 아이들에게 정답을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너라면 어떻게 생각해? 라고 물으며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줬습니다. 이영수 씨는 아들의 공부를 대신 해주지 않았습니다. 함께 공부하며 스스로 학습하는 방법을 가르쳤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교육입니다. 자식이 부모 없이도 세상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힘을 기르게 해주는 것입니다. 부모의 역할은 아이를 위해 길을 평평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아이가 어떤 험한 길이라도 스스로 걸어갈 수 있도록 다리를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물론 쉽지 않습니다. 아이가 넘어지는 모습을 보는 것은 부모에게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실수하고 실패하는 것을 지켜보는 것은 가슴 아픈 일이죠. 하지만 그 과정을 통해서만 아이는 진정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넘어져 봐야 일어서는 법을 배우고 실패해봐야 성공의 소중함을 알게 되고 어려움을 극복해봐야 자신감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아이를 방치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옆에서 격려하고 지지해주되 직접 나서서 대신 해결해주지는 말라는 것입니다. 너는 할 수 있어. 실패해도 괜찮어. 다시 도전해보자. 이런 말들로 용기를 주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부모 자신이 먼저 독립적이고 자기주도적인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아이들은 부모의 말보다는 부모의 삶을 보고 배우니까요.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는 말의 진정한 의미는 이것입니다. 의존적인 씨앗을 심으면 의존적인 아이가 자라고 독립적인 씨앗을 심으면 독립적인 아이가 자랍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언젠가 부모의 품을 떠나 세상으로 나갈 때 스스로 일어서서 당당하게 걸어갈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야말로 부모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